여러 반갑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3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다같이 눈으로, 귀로, 입술로, 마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아수에로 왕이 악악 사람함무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위에 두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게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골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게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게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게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게에게 무릎을 꿇지도 아니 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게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리므로 하만이 모르드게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스로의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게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스로왕 제12년 첫째 달곧니산노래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을곧 제비를 뽑아 열두째 딸곧아다로를 얻은지라. 하만이 아세로 왕에게 아뢰되 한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한 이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라교 왕의 금고를 드리리라 하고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한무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13일에 왕의 서기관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민족의 관원에게 아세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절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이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노력하고진멸하고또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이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조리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며 그 조서가 도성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아멘. 오늘 함께 말씀을 고어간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이 말씀이 귀한 은혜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